우와. 안녕하세요, 페리칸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한일낚시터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네. 여기 이제 지금 아직 낚시를 시작을 안 했고 수심만 딱 찍고 찌맞춤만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굉장히 겨울처럼 쌀쌀해지는 날씨인데 점점 이제 물낚시 시즌이 이제 끝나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도 너무 추워지기 전까지는 물낚시를 한번 계속 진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좀 알아보고 오니까 이제 잡어들이 좀 있어서 그것만 이제 좀 해결을 하면 이제 또 마리수는 굉장히 많아서 또 낚시를 잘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 낚시 전인데 요런 잡어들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쫓아내는 성어를 좀 불러오는 그런 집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오늘 채비는 이제 낚싯대는 이십팔 대 사용하고 있고 찌는 삼 점 칠 그램짜리 하이피싱에서 나오는 이 회오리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비는 이제 원편대, 원편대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편대는 이제 나노피싱에서 나오는 원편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집어를 해야 되니까 조금 크게 해서 던져보고 나중에 밥 크기를 좀 줄여 보도록 할게요.
찌맞춤은 이 정도 속도로 내려가서 살짝 뭐 무거운 한마디 이렇게 찌맞춤하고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자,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한일낚시터에서는 역시나 이 세세 어분이 정말 잘 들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사용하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새우장은 이름 말 그대로 이제 새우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세립어분에도 엄청나게 많은 크릴이 들어가 있어서 이 뭔가 새우의 향연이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 대 일로, 이거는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자, 자 일단 여기다가 새우장을 한 컵, 새우장 한 컵 넣어주고, 그 다음에 세립어분도 마찬가지로 한 컵 넣어줍니다. 한 컵 네, 넣어주고, 굉장히 레시피가 단순하니까 그 다음에 요거 잘 섞어주시고, 잘 섞어주시고 물을 한 컵 반 넣어주겠습니다. 물을 하나 반 이렇게 넣어주고, 물이 굉장히 이렇게 흥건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몇 번만 저어서 이렇게 다 물이 스며들게끔만 하셔서 이대로 이제 물을 흡수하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물이 엄청나게 흥건하죠. 굉장히 빨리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밥을 사용을 했는데 어, 입, 입질도 진짜 계속 들어오고, 그 다음에 찌표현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한일 낚시터에서는 이렇게 세세 어분으로 사용을 해서 네, 낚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갖고 이제 십 분이 됐는데 요거를 이제 입자를 살려줍니다. 이렇게 살살 긁어줘요. 살살 긁어주고, 네, 이 상태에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뭔가 잡은 것 같지도 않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게 이래서 이물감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분이다 보니까 입질도 굉장히 빨리 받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데, 저희가 지금 한일낚시터에서는 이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네, 이 상태에서 바늘에 끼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힘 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좀 많이 털린다 싶으면 조금 이렇게 눌러줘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제 압을 줘서 이렇게 해서 바늘 걸고 이렇게 감싸주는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낚시 한번 이어가 볼게요.
한일낚시터 물속 모습인데요. 치어들이 있지만 이렇게 성어들이 나타나면 다 도망가니까 꾸준하게 집어를 하면서 낚시를 하면 즐겁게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이 이제 진짜 많이 춥습니다. 차에다가 진짜 따뜻한 옷, 그 다음에 좀 간절기 옷 이렇게 두 가지 좀 넣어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크지도 않다. 일단 처음 와보니까 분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지 이건? 뭐야, 붕어네? 아니, 어, 우연히 걸렸나봐요. 진짜 완전 자, 자연 지나가는 애가 걸렸나 본데, 다시 한번. 오, 아, 야, 이거 잘 올렸는데 놨다. 올리다가 놨어요. 지금 밥 세 번째인데 두 번째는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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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가 이렇게 올린 거지? <laughs> 지금 방금 밥이 세 번, 네 번째였는데 첫 번째는 이제 안 올려주고, 두 번째는 이제 지나가는 붕어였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걸렸다가 빠졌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번에 세 번째구나. 아, 세 번째 아까 좀 태워주는데 안 걸렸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방금 좀 찌가 빠르게 팍 올라왔는데 아무튼 걸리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게 치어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뭐 두세 번 정도, 지금 네 번째, 두세 번 해도 이제 성어가 다 나왔으니까. 으짜. 어? 오. 아이, 못 봤다. 역시 딴짓거리를 하고 나중에 봐야겠다. 야. 어? 아. 자, 한일낚시터에서 첫 수호 나왔습니다. 어, 얘는 엄청 긴 붕어예요. 근데 찌를 못 봤습니다. 아, 이게 뭐 하느라고 역시 딴짓할 때 나오는 붕어. 지금 다섯 번 만에 이렇게 잡아냈는데, 물론 찌 움직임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뭔가 여기 낚시터 올 때 치어나 뭐 잡어들이 많아서 조금 걱정이 있는 그런 조사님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스트레스를 받을 정도로 있지 않고, 저 처음에 밥 넣기 전에만 보이고 지금 아예 안 보이고 성어만 딱 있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한번 낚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잡어들은 지금 완전히 빠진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어가 있긴 한데 전혀 뭐 신경 쓸 만큼 엄청 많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우와, 와, 이게 안 걸려? 이게 어떻게 안 걸렸어? 야, 저 사람은 잘 잡네.
와. 자, 이번에도 꽤 잘 밀어준 붕어. 어이구, 한수했습니다. 얘 되게 이쁘게 생겼다, 넌. 이거다. 이게 엄청 크다. 야, 또 한수했습니다. 이번에 진짜 끈적하게 잘 이렇게 올려준 붕어 한수했습니다. 한 마디 딱. 한 마디 겨우겨우 올려주네. 또 한수했습니다. 한 마디. 그래도 끈적하게 올려줬는데 많이는 못 올려주는 것 같아요. 날이 워낙 춥고 그래가지고. 아씨, 야, 뭐가, 뭐가 물었냐.
야, 이거 감았다. 아, 선 감았다. 그거 봐. 에헤이. 아, 괜찮아. 야, 너무 그거네. 야, 그렇지. 아주 끈적하다. 우와, 얘는 힘 엄청 쓰네. 으야, 오십시오. 와, 이야. 야, 또 한 셌습니다. 얘는 진짜 끈적하네. 또 한 마디 두 마디. 애들이 까칠해서 오늘 올림폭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야, 왜 이렇게 빨라? 이야, 오, 야, 너무 너무 옆으로 갔다. 너는 엄청 빠르네. 찌 올린 만큼 움직임도 빠르네. 자, 한수했습니다. 찌 올림이 엄청나게 빠른데 물고기도 붕어도 엄청 빠른. 네. 응? 애기네? 되게 작은 사이즈 붕어가 나왔어요. 붕어까지는 아닌데 붕어, 붕어긴 한데 좀 많이 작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야, 뭐 계속 나오네. 자, 난세했습니다. 진짜 찌올림 끈적하게 진짜 잘 올려주는 것 같아요. 오, 안 돼. 이야, 이거는 찌를 세워놓고, 이야, 이야, 난세했습니다. 엄청 빠르게 치솟아 가지고 몸통을 딱 찍더니, 그래갖고 저는 이제 뱉은 줄 알았는데 그대로 먹고 있어서 챔질을 했습니다. 자, 난세했습니다. 얘는 좀 빨고 들어가는, 이렇게 탁 올렸다가 빨고 들어가는 그런 입질이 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음. 이렇게 치어들이 있는 낚시터는 이제 두 가지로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오, 잠깐만. 아우, 야. 바로 밥 넣자마자 첫수합니다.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금 낚시를 안 한 상태인데 이렇게 바로 올려줍니다. 이야.
자, 또 한 셋습니다. 네, 잘 올려주죠, 되게. 수중 카메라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한 삼십 분 정도 낚시를 안 해서 치어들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바닥까지 이렇게 밥을 내려주면 이렇게 좀 잘 올려줍니다. 음, 계속 해볼게요. 이야, 좋다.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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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룰. <laughs> 으자. 완성했습니다. 진짜 잘 올려주지 않습니까? 끈적하니? 아이고, 너무 잘 올려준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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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어, 힘 좋다, 얘는. 네, 완성했습니다. 오. 좋았다. 으. 자, 끈적하니 또 잘 올려준 붕어 한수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한일낚시터 찾아와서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오기 전에 검색을 해봤는데 치어들이 좀 있다 그래서 걱정을 하고 왔는데, 이제 어분들이 들어가면 이제 수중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이제 성어들이 들어와서 이제 치어들은 다 도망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낚시를 하면 치어 걱정 없이 좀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다섯 시 정도 돼 가는데 이제 세세 어분으로 낚시를 진행을 해 봤는데요. 어, 찌올림도 진짜 굉장히 좋게 나왔고, 그 다음에 마릿수도 어느 정도 잡아서 되게 즐겁게 낚시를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찾아올 조사님들은 이제 치어 걱정 없이 낚시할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오셔서 낚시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찌올림도 좋게, 그다음에 마릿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낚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굉장히 추워요. 그래갖고 지금 좀 떨면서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낚시 오실 분들은 방한 관리, 방한 준비 잘 하셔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